자, 사과는 껍질을 벗겨주신 다음에 한 큰술 정도 갈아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. 한 큰술 정도 되게 강판에 곱게 갈아주세요. 양파도 같이 갈아주시면 좋은데 양파는 갈았을 때 하나 작은 술 정도 될 정도로 조금만 갈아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갈아서 준비해 주시고요. 여기에 백된장 2큰술 넣어주시고 동량의 맛술도 2큰술 넣어주세요. 된장이 잘 풀어질 수 있도록 저어주세요. 왼손으로 한번 저어주고 오른손으로 한번 저어주고, 자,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저어주시는 거예요. 된장이 잘 풀어지도록 준비가 되어지면 여기에 된장의 짠맛을 조금 부드럽게 하도록 플레인 요구르트를 넣는데요. 과일 맛이 들어가지 않은 플레인 요구르트를 넣어주시면 좋고요. 만약에 사과가 없다 할 때는 복숭아 맛 같은 부드러운 요구르트를 넣어주면 사과 대신에 향을 내기 때문에 좋거든요. 그렇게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메이플 시럽 한 큰술 반 넣어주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에서 단맛을 내는 건 메이플 시럽인데요. 메이플 시럽이 단맛을 내주기도 하지만 향을 주기 때문에 소스가 굉장히 달콤하면서도 맛있게 되어지거든요. 자, 이렇게 메이플 시럽을 넣고 저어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작은술 정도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달콤 된장 소스 완성입니다. 어때요? 이렇게 섞기만 하면 되니까 참 쉽죠? 달콤 된장 소스는 흰살 생선이나 삼겹살, 구이용 채소 등에 발라서 요리하시면 정말 향긋하고 맛이 좋아요. 특히 메이플 시럽의 향이 풍부하게 느껴져서 감칠맛이 더하니 집에서 만들어 사용해보세요. 지금까지 방영아 쿡쿡의 방영아였습니다. 쿡쿡!